안녕하세요. 삼십일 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어, 시편 백십칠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잠시 시편으로 이렇게 넘어갔는데요. 어, 백십칠 편은 가장 짧은 절을 가진 장입니다. 두 절밖에 없습니다. 네, 어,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에는 찬양하라 라고 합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찬양하라. 네, 우리가 정말 좋은 것이 있으면 친한 친구들에게 소개해 주죠. 추천하잖아요. 야, 이거 정말 좋다. 그런데 이제 좋으면 이거 이게 정말 좋다 이렇게 소개해 주는데 때로는 너무 좋으면 이거 사면 절대 후회하지 않고 이건 무조건 사야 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무조건 사야 돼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어차피 보면 강요처럼 보이죠. 이건 무조건 사야 돼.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이게 너무 마땅하고 너무 감격하고 이게 무조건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나라, 나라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모든 백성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기에 그렇게 찬양하라고 합니까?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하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에서 크다 또는 영원하시다 이런 표현은 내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내가 알고 있는 것 그 이상으로 압도한다, 압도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우리가 이제 사람들에게 감동받을 때도 어, 이 사람은 나한테 이 정도만 사랑해줘도 너무 감사한데 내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나를 생각할 때, 내가 이상, 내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저 사람이 진실할 때 우리가 감동을 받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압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진실하심이 우리를 압도하는 거예요. 우리 생각보다 훨씬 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감동이 되어서 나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찬양입니다. 찬양. 예, 우리의, 우리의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커요. 하나님의 은혜가 내 죄보다, 내 마음보다 더 커요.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내가 생각하는 그 진실보다 그 범위를 넘어서요. 더 진실하셔요. 영원히 진실하신 하나님. 그래서 찬양하라. 이렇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알고 나면 이제까지 내가 왜 찬양하지 않았을까? 내가 어떻게 그 하나님께 이렇게 찬양을 적게 했던가? 이렇게 후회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시길 원합니다.
그렇게 찬양할 때 또 하나님께서 큰 기쁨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